코걸이 역침 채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코걸이는 오 점 오, 육 호도 있고 메이커마다 호수별로 크기가 좀 달라요. 예, 다른데 이런 코걸이하고 또 역침은 종류가 좀 다양한데 코걸이도 보면 종류가 이런 형태도 있고 어, 종류가 다양하죠. 자, 그리고 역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사-, 만든 것, 그리고 이런 형태, 육안으로 보기 좋도록 작은 형태도 있고, 저는 제 같은 경우에는 음, 가마가츠에서는 피터 사카사 타입 투를 많이 씁니다. 요거만 주로 쓰죠. 그리고 편조, 어, 코걸이 편조는, 어, 슈퍼 피 하리스 영 점 팔오 요걸 씁니다. 쓰고 있고, 뭐 다른 종류도 있습니다만은 여기 영 점 사오도 있고, 또 여기 오너에서 나온 줄도 있지만 요거보다는 이 줄을 많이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. 어, 그리고 코걸이 줄로는 뭐 여기 바리바스에 나오는 에스테르 줄도 있고 영 점 육오에서부터 해서 일 점 이오 일반 카본 줄도 많이 씁니다. 이번에는 일반 카본 줄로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점 오 줄을 한번, 잘 안 보이네요. 잘 안 보여서 시인성이 좋은 줄로 좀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좀 자르시고요. 편조는 제가 그 양방향 편조를 합니다. 양방향 편조하는데 단방향 편조도 하죠. 자, 제가 한 가지를 보여드릴 게 있는데, 그 예전에 쓰던 방식은, 음, 자, 하나, 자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 개 정도 한번 할까요? 이렇게 잡고 당기는 방식이죠. 이렇게 교대로, 교대로 당기면은 이렇게 해서 잘 되면은 센터에서 마무리하고 이렇게 묶죠.
자, 한번 잠깐 내려볼까요? 그리고 난 뒤에 두 줄을 센터에 다시 넣고, 줄이 좀 짧으네요. 그렇게 당기죠. 이렇게 마무리하고 당겨주고, 다시 한번 두 줄을 넣고 이렇게 당겨서 이 두 줄을 하고, 이렇게 해서 다시 마무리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, 제가 이렇게 쓰다 보니까 조금 이게 한참 쓰다 보면은, 그러니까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 센터가 이렇게 좀 벗어나는 경우 생겨요. 센터를 벗어나는 경우도 생기고, 또 여기 제가 매듭을 해놓는 부분들이 이 줄이 늘어나 가지고 이게 유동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생기고, 그런 문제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 이게 결박사의 영향이 쪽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이런 방식을 좀 안 쓰고 좀 다른 방식으로 좀 합니다. 그래서 자, 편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일반 편조 이런 방식이 최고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는 편조가. 그렇지만 요거는 양방향으로 할 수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복합 편조를 해서 이거 한 다섯 번, 한 여섯 번 할까요? 요렇게 했죠? 자, 요렇게 해서 한번 묶어주고, 자, 그 다음에는 아까 앞에서 했는 거 동일한 방법으로 여섯 번 했으니까 한 열두 번에서 열세 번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잡죠. 잡고 이렇게 잡고 난 뒤에 교대로 당깁니다. 그래서 가장 잘 나왔을 때 센터에 딱 왔을 때 멈추고 묶어줍니다. 다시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두 개를 관통시켜서 관통시켜서 묶어주고 센터에 당겨주고 다시 마무리 이렇게 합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요 이름을 이제 복합 편조로 해가지고 위에는 일반 편조 하듯이 했고 밑에는 다 처음에 했던 방식으로 이렇게 했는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편조를 마무리합니다.
처음에는 잘 안 움직이는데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제 잘 움직입니다. 예. 자, 됐죠? 이렇게 하고, 자, 이 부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, 자, 마무리는 제 같은 경우에는 좀, 아, 놔둘까요? 자, 이렇게 따줍니다. 따줘서 꼬듯이 이렇게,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따죠. 이렇게 돌리면서 따고, 자, 소투리 끼듯이 이렇게 끼워주고요. 좀 한 일 센티미터 좀 안 되도록 이렇게 좀 당겨주고, 자, 이렇게 당겨줬죠. 자, 그리고 다시 제 쪽으로 좀 보고 할게요. 자, 한 번 더 넣을 거예요. 한 번 더 넣을 건데, 한 번은 아무래도 좀, 예, 풀릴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잡고 돌려서 끼워줍니다. 이렇게 싹 끼워주고, 당길 때 요, 요 앞쪽으로 당기는 게 아니고 뒤쪽으로 밀어서 뒤쪽으로 당겨줍니다. 이렇게 바싹 좀 당겨주세요. 두 개 다. 잘 됐죠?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마무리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마무리는 이 줄은 밑으로 자꾸 당겨주죠. 이쪽으로 좀 당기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되었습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그냥 쓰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너무 힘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게 여기 실을 올라타는 경우도 생기고 하다 보면은 간혹 이게 또 이, 이 방향이 항상 여기 역침이 있다 그러면은 이게 앞쪽에 있으면 좋잖아요, 끼기가. 근데 뭐 이렇게 구십 도 된다든지 이게 뒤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본드를 이제 놓습니다. 본드를 놔서 좀 요 부분이 일자로 된 요 부분이 좀 빳빳하도록. 근데 자칫 그 편조하는 위에 그 줌 쪽에 여기 편조하는 부분에 본드가 묻으면 안 되기 때문에 휴지를 대고 이렇게 합니다.
됐죠? 이렇게 하고 좀 닦아주고요. 그럼 위로 향하도록 해주고 앞쪽으로 향하도록 해주고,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지켜보고. 자, 됐죠? 요렇게 하고 난 뒤에 바르기 전에 요걸 바싹 자릅니다. 자르고 밑으로 잘 접착되도록. 자, 이렇게 하면은 채비에 무슨 매듭 부분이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깔끔하죠? 네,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방향도 앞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세팅하는 거죠. 자, 이제 여기서 역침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역침을 묶을 건데요. 자, 역침은 두 가지 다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자, 설명을. 이런 형태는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는 접착제를 놓지 않고도 튼튼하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방법 한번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. 이렇게 관통을 시키세요. 관통시키고 좀 약간 길게 뺍니다. 요거, 요걸로 감을 거예요. 자, 요렇게 만드신 다음에 요 부분을 다시 가지고 갑니다. 가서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서 잡으세요. 이렇게 딱 잡으세요. 잡고 요 부분을 감기 시작합니다. 여기 꼭 눌러야 이거 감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되면 세게 감지 말고 한 이렇게 한 서너 번 감고 난 뒤에 여기 보면 자투리가 여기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? 요거를 당겨내야 돼요. 살짝 당기면 됐죠? 그리고 이 밑으로 약간 또 밀고 해서 이게 다 팽팽하게 다 당겨도 됩니다. 이제 이렇게 하시고 여기 틈에다가 끼워 넣으면 됩니다. 그럼 이 링 모양이 여기 원래 흰색 링에 통과가 되어 있어요. 통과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밑에 줄을 당기면은 이렇게 당겨져서 주어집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그 줄이 통과된 게 보이거든요. 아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줄이 아닌 기둥줄이 통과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 자르고요. 그럼 이거는 아무리 당겨도 줄이 빠지지 않습니다. 본드를 안 넣으셔도 돼요. 접착제를. 음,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래서 저는 요 채비를 안 쓰니까 이건 잘라낼게요. 그리고 이렇게 접착제를 안 넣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어차피 이 코걸이 역침 채비다 한 하루 이틀 하고는 또 많이 보면 상처가 있기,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또 교환해야 되거든요. 그럼 이것도 재활용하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되면 쭉 다 풀리죠.
이렇게 해서 다시 또 다시 묶으면 되니까 편하죠. 자, 저는 그 피터 사카사를 쓰기 때문에, 피터 역침을 쓰기 때문에 이것도 묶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. 달라서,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 끼울 수 있어요. 예. 이렇게 끼워져 있죠. 끼운 상태에서 이걸 줄을 이렇게 돌립니다. 이렇게 뺑 돌려서 누르고, 자, 이제 요 줄로 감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납땜된 부분만, 여기 뒤에 덧대져 있는 부분은 납땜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납땜 부분만 하시고 요거를 다시 빼내고 난 뒤에 당겨줍니다. 잘 당겼죠? 그리고 한쪽 당겨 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접착제를 도포하고 도포합니다. 도포하고 난 뒤에는 어, 반드시 요걸로 자투리로 여기에 다시 틈 사이에 한 두 번 정도 넣었다 빼주세요. 간혹 틈 사이에 접착제가 도포돼서 풀리지 않은 경우, 그 현장에서 낚시할 때 끼워 넣어야 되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안 끼워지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자르면 되고요. 자, 그럼 피터 사카사의 역침에 꼬리바늘을 어떻게 걸 것인가 하는 거죠. 자, 여기 거는 건 아주 쉽습니다. 잡고요. 여기 두 개 사이에 틈에 이렇게 하면 끼어 들어가죠. 끼어져 있죠. 그런 상태에서 한 두 번이나 세 번, 하나, 둘, 뭐 앞으로 가면 되고 뒤로 가면 되고 뭐 해서 두, 세네 번 감고 난 뒤에 당기면, 밑으로 평행하게 당기면은 여기가 이런 고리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. 고리, 고리 형태가. 그래서 그 사이에 싹 끼어 들어가요. 그러면은 이게 고기가 잡히면은 계속 당기게 되면은 제가 여기 통과시키고 나는데 감아놨기 때문에 이 감아놓은 게 계속 밑으로 당깁니다. 그래서 절대 빠지질 않아요, 이 채비가. 그래서 어, 저는 이게 오래전부터 이 채비만 쓰고 있습니다. 이 피터 사카사가 역침이 어, 진짜 잘 만들어진 거. 그 풀 때도 제가 위로 당겨놓으면 톡 소리가 나거든요. 예, 지금 이게 바늘이 밑에 쪽에 향해 있죠. 바늘 부분이 위로 이렇게 당겨 올리고 풀면은 풀려요. 예, 그래서 이건 뭐 제가 노안이 오신 분들이나 뭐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건 아주 좋아요. 이렇게 그냥 감으로 끼워서 이렇게 대충 돌려서 제가 지금 안 보고 가고 있거든요. 풀 때는 이 꼬리 바늘만 역침만 보고 잡고 위로 당겨 올리고 이렇게 풀면 다 풀립니다.
네, 아주 편리해요. 그래서, 어, 여기 피트 사카사 요거 타입 투 요걸 한번 꼭 한번 써보시라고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코걸이 역침 채비를, 어, 수납 케이스에 한번 수납해 보겠습니다. 자, 코걸이를 잡고 이 줄을 당겨줍니다. 당겨서 음, 역침 쪽으로 옮기는데 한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멈추세요. 그리고 난 뒤에 자, 역침하고 코걸이를 이렇게 두 개 모아서 잡습니다. 잡고는 여기에 홈에다가 끼워 넣죠. 끼워 넣고 이쪽 부분에 중간에 보면은 여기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 줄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었죠. 넣고 난 뒤에 이렇게 감아줍니다. 감아주면은 줄이 다 딸려 들어가죠. 안에서 감깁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역침을, 아, 코걸이 줄을 잡고요. 줄을 당겨서 역침 쪽으로 이렇게 모읍니다. 한 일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두고 멈추고, 역침하고 코걸이 이렇게 두 개 함께 잡습니다. 잡고는 이렇게 밀어 넣죠. 밀어 넣고 이쪽 부위 홈이 여기도 있고요. 이쪽 측면에도 각각 하나씩 더 있습니다. 측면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, 어, 이쪽으로 넣을게요. 꼬리에 넣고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자, 뺄 때는 이거 잡고 그냥 당기면 됩니다. 이렇게 당기면 바로 빠지겠죠. 그래서 벌려서 쓰면 됩니다. 이렇게 다시 모아서 네, 수납하면 되겠죠. 자, 이거는 좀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드릴 게 있네요. 우리가 보트에 씨, 어, 고기를 넣었는데 실을 교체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 고기가 좀 많은 경우에는 어느 고기가 싱싱한 고기인지 좀 상태가 안 좋은지를 판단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 역침에다가, 아, 이 코걸이 줄에다가 눈표를 하나 달아서 고기를 넣을 때 상태가 좋은 거는 코를 미리 채워서 넣어 놓으면은, 어, 상당히 나중에, 어, 싱싱한 시원을 골라내기가 수월해집니다. 그래서 요거는, 어, 눈표를 가-, 하나 붙이면 되는 거라서 아주 수-, 쉽죠. 예. 한번 해볼게요.
한 번 관통시켜도 되고 뭐 두 번 관통시켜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묶어줍니다. 제가 한 줄만 쓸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묶을게요. 한 번 더 묶고 바닥 좀 당겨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투리를 잘라내면 됩니다. 그리고 길이도 약간 길게 하고 자투리 잘라내고 이렇게 해서 어, 조끼에 꼽아 두든지 아니면은 채비 케이스에 이렇게 꼽아 두셨다가 꼽아 두셨다가 좀 싱싱한 시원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눈표를, 어, 코걸이를 장착해서 보트에 넣어 놓으면은 나중에 찾기 수월해지겠죠. 이렇게. 예. 저는 주로 조끼에 이렇게 좀 걸어 놓고 씁니다. 감사합니다.